씨씨티비는 없어요?
아니 그거 누군지 아, 알았어.
누군지 알아요?
노인네 하나 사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 그 사람이라 그래.
아,
이제 만나면 이제 저거 당장 좀 없애라고 그래.
그러면은 없애라고 하지 마시고 왜 저렇게 놨는지 물어보신 다음에 뭐 버린 거면은
네가 키울래? 내 생각에 그 사람이 키우다가 어디서 집에서 이제 어디서 키운 것 같아.
네.
키우다가 뭐 키우 안 되니까 이리 갖다 놓은 것 같아.
음, 동물 유기나 유기 학대인데 이렇게 하면
학대지. 아이고 나 좀 천사다 천사.
혹시 그럼 연락할 수 있어요?
그 사람?
네.
연락은 몰라. 내가 자주 봐. 일로 지나다니기 때문에.
음,
지금 내가 어떻게 처리해 줄래?
일단은 제 연락처를 넘기지는 마시고 일단 확인해 보신 다음에
응. 응. 내가 너한테 연락해줘?
네, 저한테 연락을 해주세요.
응.
그 풀어주진 마세요. 풀면은 도망가 버리니까 집에 살던 애니까 도망가면은 여기서 굶어 죽을 수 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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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
풀어주진 마세요. 꼭 제가 와서 뭐 풀던지 할게요.
응, 응, 응. 응, 그래. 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 네가 어떻게 할 건지 알려 답을 줘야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내가 뭐 어떻게 뭐라고 그러지. 내가 그, 저 하게 되면 당연히 치우라고 할 거거든.
음,
근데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할는지 몰라서 만약에 네가 어떻게 보호하겠다 그러면은 너한테 넘기, 넘기라 그러고.
뭐 버린 거라고 막 그러면은 저희가 보호를 해야죠.
응. 할 수 있겠어?
네.
그래 그래. 알았어. 내가 너 금방 기다려.
저한테 뭐 넘기라고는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신 다음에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착하다 야.
예영아. 어디 갔지? 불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 이동장 안에 있네. 일단 여기를 제가 들어가서, 들어가면 이걸 막고, 이동장에 있는 애를 제가
응. 그래요. 어머.
아주 제대로 막아놨어.
밥은 어떻게 주려고 이렇게 꽁꽁 막, 막으셨지?
그니까요. 이렇게 밥을 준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지 않아요?
응. 밥도 엄청 많고,
주말에, 주말에 여기다 버린 것 같아요.
물도
앞만 봐도. 제가 못 도망가게 해야 되네.
케이지 안에 있으니까 살짝 얼른 들어가서 조심.
어떻게 이렇게 해놨지? 아이고. 아이고.
조심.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머머머머머, 조심, 조심. 누구야?
큰일 날 뻔했다.
걔 나왔어요?
지금 놀래가지고.
응.
잠깐만.
얼른 살짝 닫아.
괜찮아.
미안해. 케이지를 닫아요.
어, 들어가, 들어가.
응, 됐어.
모기도 많아.
응. 됐어, 됐어, 됐어.
똥냄새, 똥냄새. 아우.
여기서 그냥 쌌나 보다.
아우.
잠깐 치우고. 응. 이거 제대로도 못 찍고. 응. 응. 조심.
아, 씨, 힘들어. 아, 일단 넣기도 힘들었겠다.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다 넣어놓고 이걸 닫았지?
그렇게 꽁꽁 묶었어.
아, 힘들어.
아가야. 아까 놀랬다.
비 온다.
오늘 비 온다 그랬어요.
여기다 이걸, 이 종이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놔야겠어요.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을까? 아씨, 빠지네. 비가 오는데? 젖는 거 아니에요?
응, 젖는 거 아니야, 진짜. 어떡해.
오늘 비 온다는 얘기가 있었나?
비 조금 온대요.
아, 몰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떻게 이렇게 꽉 해놓으셨지?
아, 진짜 별일이 다 있네. 그쵸?
응.
놀래가지고. 어, 그래도 이동장으로 쏙 들어가서 다행이다. 아까, 아까 탈출할 뻔했잖아.
내가 놀라서. 난 단코가 들어간 줄 알았어요.
어.
치우실 수 있어요?
잠깐만요.
아, 그럼
예, 지금 저 보호하고 계신 분이 원래 있는 저희 건데, 그 저기 지금 그 사정이 그래서 갖다 놓은 건데, 그 좋은 데 보내신다 그러면 주신다 그러면 갖다 좀 하시고, 일단 저는 금방 되니까.
네네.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네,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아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좋은 일 하시는데, 아이고, 저희가 드리면 더 감사하지.
보세요, 될까봐.
예.
아이고, 발자국 봐. <laughs> 내일 점심때 병원에 데려갈까? 내일 점심때 탄감이 증서하시라. 어.
여기가 상처가 있었나 보네요.
음.
염증이 좀 있고요.
이모 카메라를 알아?
그러니까 너 카메라를 알아? 이거 먹어.
갑자기 띠링 하니까 멈추고 쳐다보네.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막 씹어 먹을 정도로 맛있어. 얼굴에 다 묻히고 이게 뭐야. 다 먹어. 이 코에 묻은 건 언제 먹을? 어디 갈 거야?
어.
어디 갈 거야?